예, 안녕하십니까. 네, 2월 24일 목요일. 자, 오늘 위클리 만기 옵션이죠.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단기 옵션 날, 목요일이 그 만기 옵션, 위클리 옵션이라고 해서 목요일마다 변동성이 조금씩 있습니다. 미국장 보니까 맛이 갔죠? 네, 하락폭을 점점 키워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그냥 빠진다 보시면 됩니다. 이탈했죠? 그냥 여기까지 그냥 이게 오늘 밤에 잠깐 올라가는 척 하다가 또 빠지니까요. 뭐 그냥 여기까지 빠진다 생각하시고 여기서 줍줍할 생각하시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깨버렸죠. 깨버렸으니까 여기까지 빠진다. 뭐 오늘 밤에 잠깐 올라간 척 하다가 또 빠질 겁니다. 예, 여기서 줍줍하시면 되고, 월봉 보시면 보세요. 예? 옛날 이런 흐름이 여기서 나올 겁니다. 예, 앞으로 1년간. 그러니까 여기까지 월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 빠졌다가 급반등 나올 거예요. 여기 이렇게. 여기에서 이제 만약에 뭐 나스닥, 나스닥 100 선물 레버리지를 사던가, 예? 여기서. 그래서 우리는 여기쯤에서 KODEX 레버리지 들어가면 되죠. 기다렸다가. 그리고 오늘 관심 가져야 될 게 인버스입니다. 곱버스라고 하죠. 네, KODEX 200 선물 인버스 곱하기 2. 네, 이게 오늘 갭이 많이 떠서 시작할 거예요. 한 여기서 시작할 거야 아마. 근데 여기서 시작해서 그냥 가버리면 하지 말고 갭 떠서 갭을 메꿀 때 장중에 여기서 들어가세요. 만약에 없는 사람들은. 근데 우리 방은 여기 있는데 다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런 데도 먹고 단기적으로 먹고 여기 또 들어왔단 말이에요. 뭐 기존에 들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길게 갖고 갈 사람들은 한 3,000원까지 들고 가시고, 예, 뭐 이런 데에서 산 사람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없다 그러면 오늘 갭 딱 뜬단 말이에요. 갭 떠서 그냥 가면 아유 하지 마시고 내 거 아니구나. 만약에 없다 그럼 갭 딱 떠서 장중에 밑으로 빠질 때 그때 들어가시면 수익이 이렇게 날 겁니다. 기존 갖고 있는 사람은 그냥 들고 가세요. 그냥 쭉. 여기 만약에 갭 떠서 빠진다 조금 더 사시고 <laughs> 어차피 여기까지는 끌고 가셔야 됩니다. 3,000원. 아셨죠? 예.
네, 그렇게 하시고 나중에 인버스 다 팔 때, 네, 거꾸로 KODEX 레버리지 들어갈 거예요. 네, 여기에서 아셨죠? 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